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아침 기도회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시다.
주님 주의 성실이 kim이라. 성실하신 주님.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당시에 시날 왕 아부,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한지라.
제십사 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가니라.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그때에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데리고 훈련된 자 삼백팔십 명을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거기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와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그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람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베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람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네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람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네가 아브라함으로 치부라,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오라기나 신들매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모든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말씀 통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 주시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제 창세기 말씀 가운데 오늘은 어, 아브람이 어, 조카 롯을 구하는 이야기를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묵상하게 해 주셨습니다. 어, 뭐 요즘 아브라함이 살 당시에 강력한 국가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뭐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나라들이 서로 동맹을 맺고 또 여러 나라가 서로 힘을 합쳐서 어떤 것들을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오늘 이 성경 본문은 북부에 있는 어, 동맹과 또 남부에 있는 동맹이 서로 전쟁을 하게 됩니다. 뭐, 뭐 조금 힘이 세면 힘이 약한 곳을 쳐들어가서 빼앗고 뭐 약하면 어쩔 수 없이 잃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뭐 고대에는 비일비재했습니다. 뭐 그것이 고대의 일뿐이 아니라 지금 현대 사회에서도 일어나서 그것이 참 좀 마음이 불편하긴 합니다만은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고 일 절부터 해서 십이 절 말씀의 대부분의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북부에 있는 동맹이 남부에 있는 동맹을 쳐들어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남부에 있었던 나라가 북부에 있는 나라의 말을 듣지 않고 어, 조공을 바쳐야 되는데 바치지 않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어서 결국 북부가 연합, 북부 연합군이 남부 연합군을 공격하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서 어, 남부가 많이 피폐하게 되고 전쟁에서 패배하고 많은 것을 빼앗겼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십일 절에 보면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갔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십이 절에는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 조카 롯도 사로잡혀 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소돔에 거주했던 이 롯이 결국 잡혀갔게 하게 됐다는 소식을 이 아브라함이 듣습니다. 사실 여러분, 아브라함도 어, 이 당시에 아직은 가나안 땅에 정착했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상당히 곤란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아브라함이 계속해서 어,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해서 이 비옥한 초승달 지역을 지나서 가나안으로 왔지만 가뭄으로 적응하지 못하다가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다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는 그런 과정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그 정체성, 또 아브라함의 신, 사회적 신분 자체가 아직은 강력한 어떤 그곳의 그 땅의 정착민으로서의 예, 어떤 대우를 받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조카 롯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조카를 구하기 위해서 어, 삼백십팔 명의 군 사람들을 데리고 그 조카가 조카를 다시 되찾아오고 빼앗겼던 재물들도 많이 되찾아왔다는 것을, 것으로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그렇게 돌아온 이, 어, 아브라함이 돌아올 때에 그를 맞이한 두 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왕은 멜기세덱이라고는 왕이었고, 두 번째 왕은 소돔 왕이 그를 맞이하러 나오게, 나오게 되는 것이 오늘 성경 본문의 주된 내용입니다. 오늘 이 창세기 십사 장 말씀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생각으로 살아가야 할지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을 보면 어, 사실 아브라함이 소돔에 거주하는 조카 롯을 거-, 구하기 위해서 어, 기꺼이 전쟁을 전쟁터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여러분, 아브라함과 롯은 삼촌과 조카의 관계인데 이 롯이 롯과 아브라함의 재물이 많아져서 아브라함이 이제 서로 롯의, 롯의 목자들과 아브라함의 목자가 다투니까 롯에게 너는 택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라고 말을 했을 때 이 롯이 눈을 들어서 목축하기에 좋은 소돔 땅을 선택해서 그곳으로 갔지 않습니까? 좋은 것을 선택하고 나쁜 것을 이제 아브라함이 거주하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굉장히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마음이 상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이 잡혀갔다는 소식을 듣고 군사를 이끌고 그를 쫓아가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전쟁에 나아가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이 아브라함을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왕이 나와서 축하를 합니다. 축복을 하죠. 십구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십팔 절에 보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전쟁하면서 지치고 힘들었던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공급하고 그를 축복하는 멜기세덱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 가져야 될 마음 중 한 가지가 어떤 마음일까요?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는 겁니다. 사람은 다른 사람의 아픔에 마음을 쓰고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세상이 참 각박합니다. 나만, 나만 살기에도 각박한 세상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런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산다고 할지라도 어, 마음 상한 자, 어려움을 당한 자들에게 마음을 쓰고 그들과 함께 울고 그들과 함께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롯의 고통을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 외면하지 않고 군사를 이끌고 그를 쫓아 그를 어, 그를 돕고 그를 다시 돌아오게 해 주었죠. 그리고 멜기세덱은 그런 아브라함과 일행을 축복하고 그들의 배고픔을 채워주는 그런 사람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여기에서 기가 막힌 건 이 전쟁은 아브라함의 전쟁은 사실 아니잖아요. 사실 이 전쟁은 아브라함의 전쟁이 아니라 북부에 있는 동맹과 남부에 있는 동맹의 전쟁인데, 그 남부 동맹 가운데서 십 절에 보면 어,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돔, 소돔 왕이 이 전쟁을 하다가 달아났어요. 패배하고 달아났는데 아브라함이 승리하고 돌아올 때 이 소돔 왕의 모습을 오늘 성경 본문 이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십이 절에 아부자, 아브라함, 아, 이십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겠다. 다만, 다만 이 전쟁을 위해서 희생하고 애쓴 이들의 몫만을 제거, 제외하고는 다 어, 네가 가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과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사실 멜기세덱은 이 남부 동맹에 속하지 않은 그런 왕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그를 환대하는데 정작 소돔 왕은 그를 환대하지 않는, 그리고 그에게 굉장히 인색하게 대하고 그 당연하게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는 그런 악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그래요. 이런 사람들의 모습이 사실 세상에 있지 않습니까? 멜기세덱과 같은 마음, 아브라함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지만 소돔 왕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오늘 이 시간 돌이켜보는 귀한 은혜가 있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을 보면 멜기세덱 왕이 와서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뭐라고 축복을 하느냐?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십시오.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아, 멜기세덱 왕이 와서 살렘 왕 멜기세덱이 얘기하는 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승리를 주셨다, 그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승리는 아브라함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살렘 왕 멜기세덱에 대해서 십팔 절에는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기를 기도하며 또한 아브라함에게 네가 이 승리한 것이 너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승리하게 해주셨으니 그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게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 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해서 애써서 그 자리를 차지하고 그 물질을 차지하고 그 업적을 이룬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철저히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시고 계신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귀한 아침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누군가의 아픔과 고통을 누군가의 것으로만 생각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군가 아픔을 당하고 고통을 당할 때 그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슬퍼하는, 아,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 되어지기를 하나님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브라함은 오늘 그 전쟁 가운데 목숨을 걸고 나아가서 그 전쟁에서 승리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승리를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라고 고백하며 나아갔던 하나님 아버지, 이 멜기세덱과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내 삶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이 아침 되어지기를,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아침에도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승리하게 하시고 늘 하나님 아버지 삶 가운데 지경이 넓어질 수 있는 복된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아멘. 우리 주신 말씀 생각하시며 각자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